Let's go! 마가렛 누나하고 함께 가는 선별전. 마가렛 누나가 잘하더라고. 이거 루드시엘이라고 하지 맙시다. 그냥 마가렛 누나라고 합시다. 우리 마가렛. 마가렛 누나 이쁘다 얘가. 맹철 갑시다. 맹철. 이거 피브이피에도 맹철 가도 괜찮겠던데? 아까 전체, 전체기가 십이만 나왔잖아. 십삼만 가까이 나왔잖아. 가면 맹철 가면 거의 이십만 나오겠는데? 맹철 가봅시다. 맹철. 마가형 하지마. 마가 누나야. 우리 마가 누나. 우리 누나라고 합시다. 우리 통일합시다. 누나라고. 누나 너무 예뻐. <laughs> 누나 너무 예뻐. 어? 마가 누나라고 합시다. 아니 형 아니야. 누나야. 나의 상상력을 깨뜨리지 말라고 당신들이. 이 턴 동안. 오케이. 도원. 실례다. 오? 아니 카드가, 아, 또 카드 쓰레기 나오기 시작했네. 자세 풀고. 어? 그렇게 했다고? 어? 내 도원. 야, 다 세지네. 버프 맞으니까 반도 없어 세지네? 야, 마가렛 누나. 마가렛 누나 장난 아니네? 아니, 반 세긴 세지만 저렇게 세진 않다고.
역시 이 그릇은 최상급이야.
아, 이 턴짜리.
건방지구만.
오. 오. 어, 마가렛 피, 피를, 마가렛 스킬 안, 안 나, 없어요? 마가렛 스킬 좀 봅시다. 키, 마가렛 스킬 없어? 일반 스킬. 공격 스킬 없어? 오! 삼성이라서 그런지. 야, 그래도 맹철이라 다르다. 어? 내 이스틴. <laughs> 이스틴, 너 이러지 않았잖아. 너 왜 이래 세졌는데? 이스틴. 이스틴도 세진, 뭐지? 오. 이스틴도 세졌어. 다 세졌어, 지금. 어머, 진짜 와장창이야. 야, 뭔데? 마가렛 한 명 딱 들어갔는데 다 세졌어. 마가렛 뽑아야 되겠는데? 이렇게 꾹.